안녕하세요. 소띠 언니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2호기 집을 전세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임대인으로 계약을 하러 부동산에 갔는데 웬 노부부가 계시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임차인이 아이가 하나 있는 젊은 부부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 그 부부의 부모님이셨어요. 물론 본인들이 계약서에 도장을 찍긴 했습니다만 부모님들이 자식들 집도 다 알아봐 주시고 계약서도 다 확인해 주시고 애도 봐주시고 하더라고요. 물론 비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자식들이 바쁠 수도 있고 집을 계약하는데 어려운 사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결혼이나 이사, 자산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선택하고 있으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도대체 왜 독립을 해야 하는가? 독립이란 건 부모로부터 분리되어서 온전한 나로 스스로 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이가 걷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엄마로부터 떨어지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인간이 가진 독립의 본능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더 잘 선택하고 더 잘 살기 위해서 독립해야 합니다. 선택을 잘 한다는 건 우리의 감정과 사고의 기능이 잘 조화를 이루어야 가능해요. 그리고 둘 중에 더 중요한 건 감정입니다. 여러분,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날 때 혹은 배우자를 선택할 때 왜 그 사람을 선택하셨나요? 그냥은 아니잖아요. 물론 다른 사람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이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 감정, 그 한 끗 차이 때문에 선택이란 걸 합니다. 예뻐서, 똑똑해서, 연봉이 높아서 이런 수많은 이유들도 결국에는 감정이 먼저 생기고 나서 만들어낸 인지들이에요. 그러니까 감정과 사고의 조화는 잘 독립했을 때 인간이 얻을 수 있는 선물 같은 개념입니다. 조금 어려운 이야기였네요. 혹시 벌써 뒤로 넘기신 건 아니시겠죠? 저 역시 부모로부터 독립하는데 참 힘들었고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대학을 나와서 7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저는 돈만 벌었지 독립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하는 일이 맞지 않았지만 부모님의 뜻에 따라서 직장 생활을 했고 점점 불행해 보이는 저 자신을 발견했어요. 남들은 다 그렇게 산다고 하니까 저는 아, 내가 이상한가 싶었어요. 그리고 이 불행의 근원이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늦게서야 심리학으로 석사를 공부했죠. 오랜 시간 공부와 경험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홀로 서지 못했는지 알게 되었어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저는 이제 부모님으로부터 심리적으로, 경제적으로 완전히 독립한 상태입니다. 심리적 독립을 위해서는 경제적 독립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부모로부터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하면 심리적으로 독립하기가 힘들어요. 이건 결혼을 했든 안 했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부모님이 한없이 자식한테 사랑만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랬다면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부모 자식 관계는 몹시도 give and take 관계입니다. 부모님이 성인이 된 자식에게 계속적인 경제적 지원을 주려는 거는 그만큼 바라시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 매주 찾아뵈야 한다든지, 뭐 전화를 매일 드려야 한다든지, 내가 이사를 하는데 허락을 받아야 한다든지, 직장을 옮기거나 관두는데 허락을 받아야 한다든지, 뭐 아무튼 어떤 형태로든지 내 결정권을 드려야 합니다. 물론 요즘 같은 어려운 시대에 결혼하는 시점에 부모님의 도움을 전혀 받지 않는다는 건 정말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꼭 알아야 해요. 부모님의 경제적 지원을 받는 순간 딱 그만큼의 자기 결정권을 드려야 합니다. 지금 미혼이거나 결혼을 준비하거나 혹은 결혼한 20, 30대에게는 저는 딱 지금이 경제적 독립을 할 수 있는 적기라고 생각해요. 이게 사람이 한번 편한 걸 누리기 시작하면 그걸 포기하는 게 참 힘든 일이거든요. 부부는 결혼하는 순간부터 헤어지는 순간까지 여러 산들을 함께 넘으면서 수많은 갈등과 수많은 선택의 과정을 겪습니다. 그런데 경제적으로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에 부부의 자기 결정권이 쪼그라들면 심리적으로도 독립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자기 결정권은 스스로를 동기부여하고 스스로 더 나은 삶을 살게 하는 원동력 같은 거예요. 여러분은 이 자기 결정권을 100% 갖고 계신가요? 저희 부부는 둘 다 정말 진흙수저라 받을 경제적 지원이 0도 없었어요. 그때는 참 그 상황이 너무 서글프고 비참했습니다. 저는 그때만 해도 빚을 지면 제가 망하는 줄 알았다니까요. 전세자금 대출을 1.8억을 받았는데 제가 그 소리를 듣고 남편 앞에서 정말 온 세상이 망한 것처럼 멸망한 것처럼 울었어요. 그때만 해도 저희 둘 다 재테크 개념이 없었지만 정말 감사했던 건 온전히 저희에게 결정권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이사를 하는 것도 직장을 관두는 것도 부부가 논의하고 결정할 수 있었죠. 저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끊임없이 독립에 대해 이야기할 생각입니다. 경제적인 독립과 심리적인 독립에 대해서 말이죠. 다시 처음 에피소드로 돌아가서 여러분은 20대부터 직접 부동산을 계약하고 내 손으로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그게 전세든 월세든 매매든 내 손으로 직접 알아보고 발품을 팔아서 내가 살 보금자리를 결정하고 계약한다는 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우리가 한 인간으로서 잘 독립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부모의 그늘이 편한 것도 있지만 내가 혼자 서는 게 두려운 마음도 있기 때문이에요. 두려운 게 막상 겪었을 때 별게 아니란 걸 조금씩 느낄 때 그 두려움을 느끼는 역치가 조금씩 올라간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좀 어렵고 긴 이야기였지만 제가 앞으로 만들어갈 채널의 정체성과 관련되는 부분이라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의 독립을 언제나 응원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